거친 서부시대의 영원한 무법자, 그들의 삶을 그린 이야기, 게임 레드 데드 리뎀션 2입니다. 레드데드 리볼버, 레드 데드 리뎀션. 자유도 하면 떠오르는 GTA의 제작사 락스타 게임즈의 또 다른 IP, 역사상 최고의 웨스턴 게임, 일명 서부 GTA라고도 불리우는 레드데드 리뎀션의 새로운 신작이 나왔습니다. 2018년 10월 26일 출시한 레드데드 리뎀션 2는 락스타 스튜디오에서 개발, 락스타 게임즈에서 배급을 맡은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와 엑스박스 1으로 플레이해볼 수 있으며 3G 최초로 공식 한글화되어 출시했고 GTA5의 온라인과 마찬가지로 온라인 멀티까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작은 전작의 프리퀄 작품으로 1911년이었던 전작에서 약 12년 전인 1899년이 배경으로 다뤄지며 전작의 주인공 존 마스턴의 젊은 시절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의 주인공은 존 마스턴과 같은 갱단이었던 아서 모건으로 갱단의 행동대장 같은 위치에 있는 인물입니다. 게임은 메인 퀘스트 외에도 많은 보조 미션과 다양한 미니게임을 비롯해 사냥과 낚시, crafting, 돌발 이벤트 등등 알찬 컨텐츠들을 가지고 있으며 게임 전체적으로 세밀한 조작과 리얼한 표현이 특출난 게임입니다. 서부의 총잡이를 대표하는 액션, 리볼버 패닝을 데드아이라는 시스템으로 녹여내어 서부 액션 게임의 교과서라고도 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서브 퀘스트보다 메인 퀘스트에 집중해서 플레이한 플레이 타임은 49시간을 플레이했습니다. 리뷰 제작 중인 현재 아직 온라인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온라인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1899년 미국 보안관들의 사냥으로 무법자 갱들의 거친 서부시대가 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더치 반더린드를 주축으로 구성된 반더린드 갱단 또한 서부의 블랙워터라는 마을에서 강도를 벌이다 실패 후 갱단 모두가 위험에 처하며 떠돌이 갱단이 되어버립니다. 갱단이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되면서 정부 요원과 현상금 사냥꾼들에게 추격당하면서도 생존 자금을 위해 강도질과 도둑질을 일삼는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외부적 문제만이 아닌 내부에서도 갱단원들끼리의 갈등을 겪으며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인공인 아서 모건은 작중에서 36세에 반더린드 갱단의 행동대장격에 위치해 있는 인물로 20년 경력으로 작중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총잡이 설정입니다. 기본적으로 다혈질적이고 냉소적이지만 갱단을 위해서 위험한 일도 마다하지 않고 리더인 더치를 묵묵히 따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맹목적인 복종이 아닌 갱단원들 모두를 생각하고 걱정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갱단의 생계를 신경 쓰면서 시시각각 숨통을 조여오는 정부 요원과 현상금 사냥꾼들, 다른 무법자들의 위협, 거기에 갱단의 내부 갈등을 조율해야 하는 아서의 행보를 그리고 있습니다.
게임의 비주얼적인 부분은 게임을 시작하면서부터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눈 덮인 산악지형과 물안개 내린 아침, 으스스한 늪지대, 탁 트인 평야, 시대상을 녹여낸 모습의 마을들, 상당히 다양한 배경 연출을 보여줍니다. 그 시대의 저 지역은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만드는 정도의 적당히 리얼하면서 적당히 비현실적인 멋지고 자연스러운 볼 것을 제공합니다. 멋진 배경 말고도 인물들의 모션이나 표정도 굉장히 자세한 표현이 돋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컷신뿐 아니라 평소 플레이 중에도 사실상 신경 쓸 일 없을 만한 부분도 세밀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총격전 중 모자의 피격 시 모자가 날아가기도 하고, 진흙 위에서 구르면 옷이 더러워지고, 말 타고 있는 높이의 나뭇가지에 부딪혀 떨어지기도 하는 등 쓸모없어 보이지만 이런 작은 표현들이 모여서 게임의 전체적인 몰입감을 더 높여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 이동 중에 자동이동 효과를 가진 시네마틱 모드는 긴 이동의 지루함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는 역할과 멋진 연출을 동시에 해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세한 연출들과 마찬가지로 컨텐츠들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리얼하고 세밀한 컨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밤낮이 순환하는 건 기본이고 캐릭터의 수염과 머리가 자라며 더운 지역은 시원한 옷으로, 추운 지역은 따뜻한 옷으로 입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말 안장에 두 세트의 옷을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체력과 기력도 음식을 통해 조절하는데 음식을 충분히 먹어두면 체력과 기력이 회복되는 속도가 증가하며 이것은 말에게도 해당됩니다. 하지만 기본 체력이나 기력이 바닥이라면 디버프가 걸리게 됩니다. 물론 이런 부분에 정신 팔려 게임을 산만하게 만들지 않도록 플레이하면서 자연스럽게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가다의 필요성은 없었습니다. 또 말에게 이름을 지어줄 수 있으며 여러 상호작용을 통해서 친밀도를 높여 말의 능력치나 행동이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단순한 탈 것 이상으로 어느정도 애정이 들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커스터마이징도 다양한 옷을 제공하고 무기는 커스터마이징하는 것을 넘어서 주기적으로 총기를 수입해줘야 성능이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사냥과 낚시 시스템은 음식과 장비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컨텐츠도 시뮬레이션 게임에는 못 미치지만 꽤 깊이감 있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흔적을 추적하고 조용히 다가가 최소한의 공격을 통해 사냥해야만 완벽한 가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냥 후 도축을 통해 고기와 재료를 얻으며 고기는 음식으로, 가죽과 재료들은 업그레이드에 쓰이게 됩니다. 게다가 가죽을 말에 싣고 가던 중 총격을 받을 시 품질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낚시 부분에서도 고기와 재료를 얻을 수 있으며 어종에 따라 반응하는 미끼가 다르기도 하는 등 세심한 신경을 쓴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것 말고도 포커, 도미노, 블랙잭, Five Finger Filet 같은 미니게임도 있으며 마을마다 판돈이 다르거나 룰이 살짝 다르기도 합니다.
무법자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강도질과 도둑질도 마차나 기차를 습격할 수 있으며 상점을 털 수도 있습니다. 이때 얼굴을 가리는 두건이나 반다나를 하지 않으면 현상금이 붙게 되며 외진 곳에서 범죄 활동 시 목격자가 발생하지만 목격자를 처리하면 완전 범죄를 성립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재빨리 범죄 현장을 뜨는 범죄자의 기본 소양을 알고 있다면 말이죠. 현상금이 걸리게 되면 마을마다 빠른 이동 역할을 하는 역마차를 이용할 수 없게 되며 보안관들이 수색해오기도 하며 현상금 사냥꾼도 매복하고 습격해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명수배는 투항해서 감옥살이 후 벌금을 내는 것과 아예 자발적으로 현상금을 지불하면 현상수배를 풀 수 있습니다. 꼭 이렇게 범죄자로서의 플레이가 아닌 플레이어가 직접 현상범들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현상범 사냥 임무를 받고 현상범을 무력화시킨 후 체포해서 수감시키면 일정 금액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상금 시스템 말고도 맵을 돌아다니면 상당히 자주 돌발 이벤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반복적인 이벤트인 것은 맞지만 게임 시작 후 20여 시간 동안 동일한 돌발 이벤트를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이벤트의 종류가 다양합니다. 이러한 범죄 활동이나 이벤트를 통해 명예 시스템이 연동되는데 명예도가 낮으면 게임하는데 좋은 점은 없지만 높은 명예도는 상점에서 할인을 받거나 새로운 복장을 구입하거나 명예가 높아야 진행 가능한 퀘스트가 있고 메인 스토리 중에 나오는 상징적 연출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스토리 전개에 영향은 없기 때문에 여러 이득을 포기하고 완벽한 무법자로 플레이하는 것에 큰 부담 없이 플레이어의 취향에 따른 선택의 균형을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난이도 조절 옵션이 없고 조준 보정 같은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옵션을 끄는 것으로 난이도를 조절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레벨 같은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헤드샷만 잘할 수 있게 되면 게임이 굉장히 쉬워지게 되는데 난이도가 쉬워도 변수도 많을 뿐더러 스토리가 주 컨텐츠이기 때문에 게임 자체의 재미를 크게 훼손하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게임에서 리얼함은 몰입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한 리얼함은 귀찮음과 지루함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게임들에선 게임이라서 가능한 생략을 넣습니다. 이번 작도 어느 정도는 분명히 게임적 허용이 들어가 있지만 다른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에 비해서 그 상한선이 제법 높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레드 데드 리뎀션 2가 호불호가 갈리도록 하는 요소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아이템 파밍 시에 아이템 하나하나 줍는 모션이 있으며 게임에서 행해지는 많은 액션들이 느리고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냥을 예로 들면 도축을 해도 도축 중 모션 캔슬이나 스킵이 불가능하고 가죽을 가져와 싣고 또 그것들을 처리하러 가는 일련의 과정들이 리얼함이라는 이유로 굉장히 번거롭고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느림을 즐길 수 있느냐 아니면 참지 못할 답답함으로 느끼냐에 따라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마다 다른 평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이동의 지겨움 외에 다른 느리고 불편한 액션들은 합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게임의 많은 부분이 동료들과 말을 타고 이동하는 구간이 상당한 분량을 차지합니다. 전력 질주로 달릴 수도 없이 동료의 속도에 맞춰서 이동하도록 제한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하다 보면 졸음이 올 정도로 지겨웠습니다.
국밥처럼 후루룩 먹듯이 하는 가벼운 게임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보다는 조작부터 콘텐츠들의 구성이 오밀조밀 알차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와인을 음미하는 소믈리에처럼 게임 구석구석을 느끼는 플레이를 좋아하는 플레이어에게 알맞는 게임입니다. 웨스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게이머 겜클이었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h, bravo! Bravo! Well, you know, we should not let the folks back at camp think that we had too much fun.
Indeed. I got the bastard!
You'll never take me alive!
You stop right now, you drunken fool! I said stop!
You'll never take me alive!